여기는 하늘개 해수욕장에서 저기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쭉 오면 어, 그 마시안 해변이라고 있어요. 이 마시안 해변에 뭐가 있냐면은 우리 애들하고 미음 카페 왔어요. 미음 카페. 여기 카페가 참 많습니다. 이렇게 카페가 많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저렇게 해변으로 딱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음, 너무 좋습니다, 진짜. 아, 여기 가볼까요? 물이 들어와가지고는 이렇게 수평선 보이고, 네? 음, 이제는 해가 지려고 이제는 서서히 이제는 어, 날이 좀 어두워지고 있죠. 음, 소리가 너무 좋죠. 파도 소리가. 파도 소리가 참 좋아요.
그래 분명히 이렇게 걸어져 따로.